노천 예배를 드리게 된 사랑제일교회. 네, 안녕하세요. 박석홍 목사입니다. 어, 저도 청석공원에서 돗자리를 펴고 학생들과 함께 예배 드려본 그런 경험 안에서 사랑제일교회가 지금 예배의 자유를 위해서 투쟁하고 이 부분을 저는 응원하고 격려합니다. 예, 어제 사랑제일교회 폐쇄 명령이 내려서 교인들이 광화문에 모여서 노천에서 유튜브로 보면서 예배를 드렸다는 기사가 이제 신문에 실리기 시작했습니다. 예, 전광훈 목사님은 예배당에서 유튜브로 실방을 하고 또 공무원들이 들이닥쳐서 또 방역 지키고 있는지 점검을 하고 그 사이 교인들은 잃어버렸던 광장, 그 참으로 함성이 넘치던 그 광장에 앉아서 거리두기를 하면서 그렇게 또 앉아서 막 기도하는 그런 장면들이 이제 또 유튜브에 실렸네요. 이렇게 이것을 보면서 저는 예배의 자유를 위해서 투쟁하고 있는 그런 교회의 모습에 대해서 저는 격려합니다. 사실은 전광훈 목사님에 대해서 언론에서만 보도하고 있는 내용만 봐서 그런데요. 저는 이승만 대통령과 바로 그분의 건국정신에 대한 책을 보면서 전광훈 목사님이 지금 하고 있는 애국운동이 어떤 건지 제가 실체를 알게 되었습니다. 어쩌면 이제 우리나라의 어, 어, 광복 칠십 년 이후, 그 다음에 육이오 전쟁 칠십 년 이후에 어, 바로 기독교가 해왔던 그 역할과 지금 있는 정부 흘러가고 있는 그 부분의 어떤 세력의 대척점에 있는 바로 운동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노천에서 드리는 그런 예배 모습은 이제 교회를 폐쇄했기 때문에 노천에 몰려 노, 노천에서 드리는 예배까지 된 한국 교계가 과연 예배의 자유를 지킬 수 있을 건가? 투쟁의 모습입니다. 만약 이 방역이라는 것 차원에 이런 부분들이 없었다면 이런 일은 없었겠죠. 그러나 코로나 방역에 의한 이제 한국교회가 예배의 자유를 과연 지켜낼 것인가? 맞서고 있는 교회의 아주 모습이 이제 사랑제일교회 신도들이 광화문에 모여서 이제 뿔뿔이 흩어져서 유튜브로 보면서 예배드린 광경입니다. 만약 내가 목사라면 나는 어떻게 할 것인가? 네, 어, 한번 생각해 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 이 광, 광장에서 모이는 것은 이 종교 행사는 특별히 경찰에 집회 뭐 신고할 것이 없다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현장 곳곳에서 경찰 병력이 다수 배치되어 시민들의 통제를 방해했고 또 서로 시비가 붙기도 했네요. 또 종교 행사 등은 집회 및 시위에 관한 법률상 옥외 집회 내지는 시위에 해당되지 않아 관할 경찰서 신고 의무가 없다. 그래서 오히려 교회 측은 이날 예배 방향 경찰 등을 상대로 법적 구제 절차를 밟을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굉장히 지혜롭게 대처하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가고 있습니다. 우리 또한 언론에서만 보도하고 있는 내용으로 교회에 대한 이미지 잘못 볼 것이 아니라 가장 중요한 우리에게서 예배의 자유를 과연 우리가 지킬 것인가, 획득할 것인가, 그런 영적 싸움의 한가운데 있는 사랑제일교회를 언론에서 보도하고 있는 내용으로만 왜곡되어 보지 마시고, 만약 그 기사를 쓴 기자가 마지막 한마디에 예배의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 이런 교회입니다 이렇게 했다면 얼마나 예배의 자유의 소중함, 자유의 소중함, 그 자유를 억압하는 어떤 힘과에 맞서는 것, 우리가 소중한 것은 바로 예배의 자유입니다. 하나님께 드린 예배. 예배의 자유가 이 땅에 사라지는 날 우리는 죽음이에요. 우리는 순교입니다. 감사합니다.